실제 유저들을 만나면서 듣는 생생한 피드백을 통해 저의 개발물들이 점점 발전하고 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응급처치 솔루션 씩씩을 개발한 코스모스메딕의 박윤혁입니다.
강희승입니다.
지인을 통해 공모전을 알게 되었고, 마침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씩씩 어플리케이션이 공모전의 성격과 닮아 있어서 지원하게 되었고, 그리고 수상 시 실제 시범 적용의 기회도 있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실제 장애인과 노인 등 이 사회적 약자분들께서 초기 신고 및 응급처치가 미흡해서 응급실에 내원한 경우 이미 골든타임을 놓치는 경우가 빈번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에 해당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 씩씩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.
저희 씩씩은 나와 가족의 건강정보를 저장해서 활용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유사시에 내가 작성했던 건강정보들을 119에 손쉽게 발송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응급실에서 실제로 환자를 진료하면서 필요로 하는 정보를 미리 확인하고 대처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
첫 화면에서 기저질환 입력에 들어갑니다. 그러면 본인이나 가족, 지인, 건강정보를 입력할 수 있게 설정해 두었고, 크게 환자 정보는 신고에 필요한 필수 정보, 그리고 기저질환, 장애인분들에게 필요한 장애 유형, 그리고 의료진 참고사항 4가지 카테고리로 분류하였고, 119에 신고하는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빨간색 버튼을 누르고 신고할 사람을 클릭하게 되면 내가 기존에 적었던 건강정보가 이렇게 한 페이지로 나오게 됩니다. 이 저장된 건강정보를 바탕으로 119 문자 발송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연결된 핸드폰으로 119 대상으로 문자 메시지가 저장되어 발송 버튼만 누르면 즉시 119로 신고가 가능하고, 그 뒤에 119에 전화를 걸어서 응급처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.
저희가 프로토타입으로 만들었던 작업물을 가지고 실제 장애인분들과 그 보호자분들에게 처음 선보이는 자리에서 저희가 생각했던 가설이 만들었던 개발물들이 얼마나 부족한지를 깨닫게 됐습니다. 그 자리에서 나온 여러 피드백들을 수렴해서 더 나은 개발물을 만들기 위해 과정에서 보람을 느꼈습니다. 실제 유저들을 만나면서 듣는 생생한 피드백을 통해 저의 개발물들이 점점 발전하고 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.
시범 적용을 하면서 저희의 개발물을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회적 약자들도 분명히 존재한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. 우리 사회적 약자들에게 무언가 대단한 것을 해주겠다는 생각보다 관심을 갖고 작은 실천부터 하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. 저희 사회적 약자들이 굳이 병원이나 의사 선생님을 뵙지 않고도 본인이 증상을 입력하는 것만으로 이 응급과 비응급 상황을 구분할 수 있는 인공지능 모델을 탑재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또 씩씩을 웨어러블 디바이스와 연동해서 생체 정보를 실시간 모니터링, 이 모니터링한 결과에서 특이사항이 발생할 경우 자동으로 신고하는 이런 체계들을 만들고 싶습니다.
의학적 지식이 없는 누구라도 증상만으로 응급실 내원 여부를 판단할 수 있고 제때 신고하고 응급처치를 받아 안타까운 죽음이 없는 사회를 만들고 싶습니다.